안녕하세요. 영래기의 겜뉴스 영래기입니다. 오늘도 평화롭게 건담을 마치고 있던 영래기에게 한 통의 메일이 날라왔습니다. 바로 엘소드에서 일어난 사건의 영상으로 다뤄달라는 이야기였죠. 대충 보아하니 운영자와 일반 유저가 친목을 하면서 1년치 패치 내역을 다 알려줬다고 하는 내용인데요. 자세한 내용을 바로 알아보시죠. 해당 사건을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엘소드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기본 배경 지식들을 간단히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소드는 지금은 서비스를 종료한 그랜드 체이스와 같은 횡스크롤 액션 게임이자 올해 12월에 서비스 기간만 12년이 되는 장수 게임인데요. 2008년부터 매년 오프라인 대회를 개최하고 있으며 올해부터는 전세계 엘소드 유저들을 대상으로 한 글로벌 대회인 엘챔스를 개최할 예정이었습니다. 2인이서 한 팀을 이루어야 하며 상위 랭킹 32위 이상의 랭커들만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대회에 참가하려는 유저들은 등수를 올리는데 혈안이 되어 있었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몇몇 유저들이 abusing이나 대리와 같은 부정행위를 저질렀으며 인천연합길드의 길드원들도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인천연합길드는 이 abusing으로 상위 랭킹의 절반 정도를 독점하였고 그 과정에서 각종 비매너 행위로 인해 이를 보다 못한 유저들은 수많은 증거를 가지고 운영진에게 신고를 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제재 유저 목록에는 인천연합길드 유저들의 이름이 쏙 빠져 있었고 오히려 이들을 신고한 유저가 제재를 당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로 인해 운영진에 대한 불신과 불만이 치솟던 그때 한 내부 고발자에 의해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지는데요. 그동안 참아왔던 유저들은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바로 운영진과 인천연합 길드 간의 유착관계가 있었다는 사실인데요. 내용들을 요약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운영진 측에서 인천연합 길드원들만 초대하는 비공식 간담회를 열었는데 이 간담회에서 약 1년치 업데이트 내용을 미리 유포하고 초대된 유저들의 의견을 기준으로 밸런스 패치를 진행했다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일반 유저들에게 공개되지 않은 세계대회 일정까지 유출되었고요. 여기에 아직 국내에 출시되지 않은 헤지호그 무드 등을 받은 것은 덤입니다. 무슨 프리서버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덕분에 각종 엘소드 커뮤니티에서 불만이 폭발하였으며 운영진들의 현명한 판단이 필요한 시점이었죠. 자, 그러면 운영진들이 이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했는지 살펴볼까요? 첫 관련 공지는 논란이 극에 달한 후 며칠이나 지난 6월 10일에 올라왔습니다. 사실 확인과 내용을 정리하느라 늦었다는 부분은 뭐 그렇다 치겠어요. 명확한 근거가 확보된 경우에 한해 내부 조사 후 제재를 가한다 라고 했는데 이 증거 자료들은 이미 수많은 유저들이 신고할 때 전부 보냈거든요.
얼마나 다양한지 그 인터넷에 검색만 해봐도 아주 주르르르르 나와요. 반면 제보 유저들이 억울하게 제재를 당한 내용을 언급조차 하지 않았으며 논란의 중심이었던 엘챔스는 아예 중단이 되었습니다. 또 다른 문제인 운영진과 인천연합 길드 간의 친목 행위에 대한 해명도 있었는데요. 엘소드 측과 유저 간의 단체 채팅방은 없으며 그 어떠한 정보도 공유는 하지 않았다 라고 했습니다만, 해당 내용은 이미 유저들에 의해 운영진과 유저 간의 친목이 있었다는 정황이 포착되었고, 인천연합 길드원이 1년째 패치 내용을 줄줄 깨고 있었으며 이로 인해 장비 가격이 떨어질 것을 미리 예측하여 급히 처분하는 것으로 보이는 내용 등 앞뒤가 전혀 맞질 않았습니다. 결국 운영진의 신뢰는 바닥으로 떨어졌고 수많은 유저들은 물론 헤비 과금러들이나 유명 스트리머들까지 얻는 데에만 몇 달이 걸리는 각종 종결템들을 갈거나 파괴해버리고 캐릭터 삭제 인증샷 등을 올리는 등 엘소드라는 게임 자체가 휘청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진 운영진은 6월 12일 새로운 공지사항을 게시했는데요. Abusing 의혹을 받은 인천연합 길드의 유저 대다수에게 제재를 가하였고 친목 의혹과 관련된 운영자를 업무에서 제외시켰으며 삭제한 캐릭터와 아이템 복구를 약속하며 사과 보상을 지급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등을 돌린 유저들을 붙잡기는 너무 늦었죠. 아직까지도 캐릭터와 장비 삭제를 인증하는 유저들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엘소드에게 일어난 사건, 일명 엘닝선이라는 불리는 사건을 다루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겜뉴스 영래기였습니다.